결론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론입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열심, 구원이죠. 구원. 에베소서 1장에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열심이 여러분 표현되어 있습니다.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이 구원은 자신의 아들까지 희생하면서까지 합니다. 왜 이렇게 죄인들을 구원하시라고 할까요? 그것은요, 성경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영생이 뭡니까? 영생이 뭐라고 요한복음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는 것, 아는 것. 그게 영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정말 하늘나라 올라가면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뭘 하나 그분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분은 조금 조금 알아가는 게 아니고 영원히 알아도 다 알 수 없는 분이에요. 그분을 알아가는 거예요. 계속 그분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 나라 가서 영원히 그분을 얼굴과 얼굴로 맞대고 그분을 알아가고 그분과 교제하는 이걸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에덴 동산을 그걸 표정으로 보여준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교제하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요, 옷을 다 벗고 있어도 완전히 그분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아무런 제약 없이 정말 온전하게 교제할 수 있는 그게, 그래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에덴 동산이 회복되는 게 최종 목적지예요. 그게 주님은 어떤 교제를 원하실까요, 여러분들? 그거는요, 복종 관계가 아니고 자발적인 교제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로봇으로 만든 게 아닙니다. 아까도 제가 자녀들을 기다려야 된다고 말했잖아요. 자녀를 로봇으로 만들고 있대도요. 따라와 하면 뭐 <laughs> 첫 번째 학원, 두 번째 학원 로봇 만들고 쌩 돌리고 어디 공장 기계 돌리는 것처럼 로봇으로 만들고 있대도요. 여러분, 그 자녀를 평생 책임질 수 있습니까? 책임 못 집니다. 20살 나중에 제가 직장 인사팀장인데 자기 엄마한테 전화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엄마 뭐 해야 되냐고. <laughs> 그렇게 엄마한테 의존적으로 왔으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신 분이 아니래도요. 신앙도 그렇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대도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고 자발적인 자원함으로 하나님 그걸 원합니다. 하나님 로봇 만들 수도 있죠. 이렇게 막 뒤에 테이프 감아가지고 하나님 찬양, 하나님 찬양 하면서 <laughs> 로봇처럼 계속 그거 원합니까? 그거 로봇이지 그게. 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뭘 넣어줬냐? 자유의지를 넣어준 거예요. 자유의지를. 자유의지를 넣어. 자유. 그래서 자유라는 이 단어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합니다. 피를 흘리기까지 싸우잖아요. 이 자유를 쟁취해내기 위해서. 근데 하나님 우리한테 그저를 줬다라는 거예요. 자유의지를 줬다라는 거죠. 이것은 엄청난 놀라운 사실입니다. 자유의지 때문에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께 대들고 불순종하는 존재가 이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유의지 때문에 그래요.
자유의지를 준 것은요, 하나님이 얼마나 성품이 얼마나 모험적인 분이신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이 주신 자유의지를 통해서 순종하면 좋은데요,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걸 줬다라는 거죠. 왜? 진정한 사랑을 위해서. 진짜 대등하게 사랑하기 위해서. 여러분, 믿음과 사랑은요, 할 사람이 있는 대등한 존재가 있기 때문에 믿음과 사랑이 존재하는, 믿음은 사랑은요, 누군가가 그런 대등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보다 밑에 있는 존재는요, 동정이라고 합니다. 그 사랑이 아니고 주는 거, 접선하듯이 주는 거, 적선하듯이 주는 거, 그건 동정이에요. 동정. 동정하듯이 결혼하면 안 돼요. 대등한 관계로. 그 하나님 그걸 지금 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려면요, 우리의 수준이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맨날 뭐 하나 주세요. <laughs> 어디 깡통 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요, 이제 그렇게 만들겠다라는 거죠. 대등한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나와 사랑할 수 있는 대등한 관계가 깎아내고 털어내고 한다는 거죠. 눈물이 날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이제부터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왜? 그 나라 가서 그 사랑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나를 연단하고 깎아내고 털어내고 씻어내는 그 일들을 이 땅에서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들이 지금 아까 에베소서 1장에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유의지를 준 것들, 그 얘기입니다. 왜 자유의지를 우리한테 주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선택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분의 신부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선악과는요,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만드신 그 선악과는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왜? 자유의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유의지 때문에. 자유의지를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결정해서 판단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묻죠. 왜 그걸 만들어 가지고 안 만들었으면 뭐 좋을 걸. 그 웃기는 얘기예요. 자유의지를 모르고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줬기 때문에 선악과가 굉장히 우리한테 준 최고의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포기하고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다는, 그걸 하나님 너무 기뻐한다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똑같은 사물을 바라보는데 해석이 틀리고 다르게 해석한다 해도요. 로봇처럼 복종하라고 우리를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 선택권을 줬다는 거죠. 모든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순종하지만요, 오직 인간만이 거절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줬다는 거죠. 주시고 그 선택하기를 기다려주시는, 오래 참는 분이, 아까 말했죠. 그 때를 기다려주는, 상대방의 때를 기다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때를, 그 기다림의 끝에 뭐가 있을까요? 그 기다려주고 기다림 끝에 뭐가 있을까요? 진짜 사랑, 결혼 생활을 원한다는 거죠. 자발적인 관계의 회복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시내산 계약이 뭔 줄 아십니까? 이 결혼 계약입니다, 여러분들. 결혼 계약이에요. 이 정도 뭐 어디 우리가 뭐 계약서에 사인하는 정도의 계약이 아니고요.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그러니까 에스겔서에 막 하나님이 약간 미친 남자처럼 막 하는 게 그걸 이해를 해야 된대도. 시내산 계약을 이해해야 결혼 계약이구나. 왜 바람 폈냐? 바람 펴가지고 그 미친 남자처럼 하나님이 완전히 뭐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요. 결혼 계약을 이해를 못하니까 기독교는 뭐 저것만 아는 이기주의 종교다 이렇게 얘기를. 시내산 계약이 결혼 계약인 걸 아는데 어떻게 그걸 공유를 하고 남하고 함께 <laughs> 이게 이해를 못한다. 결혼 계약입니다. 이 세상에 대부분의 계약이 법률적인 계약이잖아요. 조건부 계약. 내가 이거 해주면 이거 해줄게. 이거 해주면 이거 해줄게. 이런 계약인데 하나님의 그 계약은요, 사랑의 계약을 원한다는 거죠. 무조건적인 계약. 완전한 사랑의 계약. 그것이 결혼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와 결혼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거죠. 우리 왜 창세전부터 우리를 구원했느냐? 우리와 결혼하기 위해서. 결혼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따라서 새롭게 이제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자발적으로 우리가 쫓았던 세상적 가치관을 다 내려놓고 그분께 나의 자유의지를요, 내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스스로 내가 포기하고 그분께 묶이기를 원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이는 뒤에 보십시오. 그리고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보세요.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 여기서 하나님 본심이 나온다는 거죠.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심이라. 내 신부로 만들어 가겠다는 거죠. 내 아들의 피로 흠없고 흠과 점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 씻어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사랑하는 그 대상자로, 여러분 흥분 안 됩니까? 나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 앞에 섰을 때 지금은 내 모양이 보잘것없고 내가 이거 뭐 구원 받았나 이 싶을 정도로 이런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겠다라고 약속한 거예요. 지금 그게 하나님 우리를 흠없고 점없는 신부로 만들어 가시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우리의 노력, 우리의 열심 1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끌고 가십니다. 여러분들 그냥 끌려가시면 됩니다. 그냥 수동태로 그분의 신부로 만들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요 광야로 보내기도 하고 고난의 골짜기로 우리를 내몰기도 합니다. 그러면요 그럴 때마다 수동태로 끌려가기도 하고 내몰리기도 하고 수동태로 요셉처럼 옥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팔려가기도 하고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뭘 해라고요? 울으라는 거예요. 울고 고함치고 비명 지르고. 여러분 고함치고 비명 지르고 우는 게 뭔지 압니까? 내가 죽지 않고 견디겠다라는 그 표시입니다. 그게. 여러분 정말 정말 죽으려고 하는 사람은 어떤 표정이 나온지 압니까? 웃습니다. 웃어요. 체념하는 거예요. 그게. 근데 울고 비명 지르고 고함 치는 건 뭔지 압니까? 버텨내겠다라는 그 표시입니다. 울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울지를 않아요. 울 일이 별로 없죠. 내 계획대로 하는데 무슨 울 일이 있겠습니까? 언젠가는 여러분들, 여러분 계획대로 하는 게 다 막히는 때가 옵니다. 모든 게 사방에 다 막히고 딱 막다른 골목에 하나님 여러분 넣을 때가 올 거예요. 그때는 뭘 해라고요? 울으라는 거예요. 울고 비명 지르고. 예?
괴로워해라는 거죠. 그게 견디는 거예요. 견디는 거. 버텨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내가 너를 신부로 만들어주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스스로 그것을 이뤄내는 걸 원치 않습니다. 내가 거룩한 사람이 돼야지 하면서 계획표 짜고 뭐 to-do list 짜고 그거 원하는 거 아니라는 거죠. <laughs> 그건 여러분들의 자기 의가 나타나는 거고 그분께 수동적으로 끌려가면 됩니다. 그분이 만들어 주실 겁니다. 갑자기 어떤 일이 터지고 갑자기 어디에 가게 되고 갑자기 어떤 사람이 갑자기 땅끝에서 와가지고 나를 괴롭히고 그렇게 하나님, 그게 그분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을 신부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보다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교회에서 너무 인위적으로 뭐 훈련한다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정말 생활 가운데서 훈련이 아마 나타날 거예요. 그렇게 정신없이 따라가다 보면요, 어느 순간 하나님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순결한 신부, 하나님과 대등하게 정말 사랑과 신뢰와 믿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신부로서 역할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 자기도 몰라요. 어느 순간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누가 하겠다? 직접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얘기가 지금 에베소서 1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결론 두 번째입니다. 교회 공동체입니다. 저는 한 번씩 교회에서 참 좋아, 제가 기다리는 시간 중에 하나가 뭐냐, 말씀 나누는 시간입니다. 주일날 말씀 듣고 나서 이제 우리 공동체의 지체들과 말씀을 나눌 때 보면요, 참 재미있는 게 제가 받은 말씀도 중요하지만요, 같은 공동체에 있는 다른 지체의 그 나누는 걸 들으면요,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기대가 될 때도 많고요. 가끔 정말 예상치 못했던 정말 연약한 지체가요, 깜짝 놀랄 만한 나누는 것들을 들을 때가 많거든요. 그건 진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신 거예요. 근데 그걸 나눌 때에 배가 되는 거예요. 자기한테만 나눈 게 아니고 그게 같이 나누면서 이 공동체의 힘이 이제 발휘가 되는 거죠. 그것을 들을 때 그분의 그 믿음이 나한테 쑥 들어오는 것들도 내가 경험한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아, 이게 공동체구나. 내 혼자만 얻었던 게 아니고 두 명, 세 명, 네 명 여러 사람이 나누는 것들을 들으면서 이 믿음이 점점 점점 커지고 강해지고 삼겹줄 같은 신앙, 절대로 사단 마귀가 끊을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 공동체에서 발견할 수 있어요. 다음 장요, 에베소서 2장 21절에 보면요, 예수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간다라는 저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처럼 공동체 안에 성전이 완성되어 가는 것들을 여러분 맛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개인 구원의 차원을 넘어서 가지고 이제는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지금 그 얘기가 저 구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아직까지 교회로 돌아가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탄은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습니다. 공동체의 그 중요성을 여러분들 알아야 됩니다. 정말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 불이, 이 나무 막대기가 불이 막, 나무 막대기 더미가 있는데 불이 활활 타고 있는데 얼마나 크게 활활 타고 있습니까? 그중에 막대기 하나 꺼내가지고 혼자 딱 두보세요. 금방 이 불을요 꺼져버립니다. 그러나 물에 젖은 막대기, 정말 이게 탈 것 같지도 않은 막대기도 그 활활 타는 더미에다 툭 던져 넣어보세요. 같이 확 다 타버립니다. 그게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게 공동체의 힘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호를 받는 겁니다. 공동체가. 공동체의 왜 역할이 중요하냐? 이 사단 마귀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혼자서 성경 통독을 여러 번 도전했었는데 혼자서는 계속 실패를 했는데 강사님께서 역사 순서에 따라 설명해 주시고 같이 집중적으로 읽으니까 지금 좀 읽어지는 것 같아서 오기를 잘한 것 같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